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화의 주인공인 아서플렉의 웃음은 어딘가 기괴하면서 묘한 느낌을 가져다 주곤 합니다. 그리고 조커가 춤을 추는 장면을 보시곤 이해할 수 없는 감정들이 속에서 요동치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토록 본인의 감정에 혼돈이 올 정도로 조커의 웃음과 춤을 이상하게 느꼈을까요? 그걸 알기 위해선 우린 조커의 웃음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극중에서 아서 플렉은 정신병을 앓고 있는 환자로 이따금씩 웃음을 참지 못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병 때문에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를 사게 만들며 아서의 큰 웃음은 모든 사건이 발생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커의 웃음은 사건에 맞춰 트리거를 당기기 위한 단순한 하나의 플롯으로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아서의 웃음은 명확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살면서 단 1분도 행복한 적이 없고 사람들에게 분노와 슬픔을 표출하지 못했던 자신만의 감정 표현 방법이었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감정을 느낄 때 표출하는 모습들은 우리들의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슬픔을 느끼면 우울한 표정을 짓고 울음을 터뜨리며 분노를 느끼면 표정이 일그러지고 숨소리가 갑아지며 기쁨을 느끼면 표정이 밝아지고 맑은 웃음을 터트리는 등 사람들은 어떠한 감정을 느끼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을 겉으로 드러내게 됩니다. 하지만 영화 내내 아서플렉은 부당한 일을 당하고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며 아이에게 웃음을 줬지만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찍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아 분노를 표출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상황에서 웃음이라는 감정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조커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영화에서도 분노나 슬픔이 크게 치닫게 되면 화를 넘어 실성한 사람처럼 그저 웃기만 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감정의 괴리를 느끼게 해줍니다. 바로 조커에게서는 이런 기믹을 극대화시켰다고 볼수 있죠. 영화를 다시 보시면 알수 있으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장면에서 아서의 분노라는 감정은 웃음이라는 표출로 이어지게 됩니다. 억울한 상사의 꾸짖음엔 웃음이 터져 나오지만 끝까지 참아 이상할 만큼 입꼬리가 올라가는 모습을 지하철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을 부르가 부리를 일으키는 장면에서도 웃음을. 그 외에 조금이라도 웃는 장면들은 아서가 스트레스나 조그마한 분노, 슬픔 등 네거티브한 감정을 느끼는 장면들이 이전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서가 기쁨과 재미를 느껴 웃는 장면과 분노의 표출로서 웃는 웃음은 실제로 들어보면 미묘하게 다른 감정, 다른 목소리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코의 웃음에서 묘한 슬픔과 알수 없는 감정을 느낀 것이죠. 영화의 시작 부분에서 아서가 눈물과 분노를 흘리며 손가락을 이용해 억지로 미소를 짓고 있던 장면은 처음부터 바로 이러한 조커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장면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영화에서 몇 장면 등장하지 않는 조커의 춤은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이 대체 무엇인지 혼돈이 올 정도로 소름 끼치면서 찝찝하고 불쾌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처음 춤을 추게 한 사건인 지하철에선 아서가 금융가의 남자들에게 무차별하게 구타를 당하자 트리거를 당겨 다소 우발적이고 폭력적이지만 어딘가 통쾌함도 느껴지는 분노를 표출하게 됩니다. 이후 모든 남자를 살해한 뒤에 정신이 든 아서는 살해 현장을 벗어나서 화장실로 도피를 하게 되는데, 이때 우리는 아서가 그동안 참아왔던 부조리함과 분노에 대한 강력한 표출, 살해를 했다는 행위에 대한 거부감, 그렇지만 묘하게 느껴지는 통쾌함과 해방감, 직장을 잃고 살인마저 저질러버린 한 남자의 인생에 대한 슬픔 등 아주 복잡하고 많은 미묘한 감정들을 느끼면서 아무런 생각조차 할수 없던 순간에 아서가 고요함 속에서 췄던 춤은 마치 모든 감정들을 춤으로 표현하는 현대 무용을 보고 있듯이 그의 몸짓 하나하나가 우리가 느끼고 있던 혼란스러운 감정들을 한 번에 압축해서 담아내면서 고요한 비명을 지르고 있었기에 멀리서 바라보면 그저 아름답게 춤을 추는 모습이겠지만 가까이서 아서라는 인물을 들여다보게 되면 이해하지 못할 장면을 떠나서 그토록 소름 끼치게 느낄 수밖에 없던 이유라고 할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장면은 호아킴 피닉스가 아서 플렉의 새로운 모습이 발현되는 모습을 보여줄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여 감독에게 제안을 해서 탄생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호아킴 피닉스는 조커라는 캐릭터를 잘 이해했으며 덕분에 우리는 조커의 춤을 통해 복잡하고 소름 끼치는 감정을 넘어서서 전율을 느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아서가 머레이셔를 출연하기 전 염색을 하면서 추었던 춤은 고요하고 슬픔이 도사린 춤이 아닌 경쾌한 춤을 추므로써 아서로서의 삶에서 해방감을 느낀 경쾌한 조커의 춤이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계단에서 췄던 춤은 그 성질을 조금 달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 영화에서 조커의 모든 웃음이 분노와 슬픔을 표출하는 장면이 아니듯이 계단을 내려오면서 춤을 추는 장면은 무엇보다 경쾌하였고 분명 방금 전까지 살해를 저지른 사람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별다른 죄의식이나 불쾌감을 느끼기보단 해방감이라는 감정을 가장 크게 느꼈을 겁니다. 그만큼 영화는 우리들로 하여금 감정과 도덕성의 혼돈, 괴리를 조장하였고 살해를 했음에도 별다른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조커의 캐릭터에 우리가 얼마나 몰입했는지 느끼게 하면서 그동안 살아왔던 아서 플래그로서의 삶보다 조커라는 캐릭터의 삶에 가까워졌다는 걸 다시 한번 암시하는 장면이었다고 할수 있죠. 세번째로 머레이쇼 백스테이지에서 자신의 차례가 오기 직전에 조커가 췄던 춤은 첫번째 춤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탄을 장전한 총을 가지고 쇼에 출연하기 직전인 긴장감. 옛날부터 아서가 꿈꿔왔던 머리쇼에 출연한다는 사실에 대한 기쁨. 자신의 영상을 쇼에 내보내 조롱거리로 만드는 머리를 향한 분노. 이러한 복잡한 감정을 표출한 세 번째 춤에서는 우리들은 짧았지만 기괴하면서 묘한 긴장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지하철에서 일어난 우발적인 사고가 아서의 분노가 처음으로 웃음이 아닌 분노로서 표출된 영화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된 사건이었다면, 머리쇼를 나가기 전, 아서를 찾아와 끝까지 자신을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랜드를 가위로 잔인하게 살해한 순간부터, 아서는 더 이상 웃음을 분노와 슬픔의 표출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아닌 광기와 잔인함으로 표출하는 사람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가위로 랜드를 찌르기 직전, 피우던 담배로 벽에 스마일을 그리는 장면은, 아서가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고 마커를 이용하여 웃지마 라는 문구를 만들고 계단을 내려간 장면처럼, 더 이상 아서는 웃지 않기로 다짐했다는 걸 암시하였다고 볼수 있죠. 그렇게 이제 웃음으로써 가려왔던 분노를 광기로 표출하기 시작한 조커는 자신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이용하려 했던 머레이에게 스스로의 의지로 트리거를 당기게 됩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장면을 선사하고 경찰에게 잡혀 연행되던 도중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구출되어 경찰차 위에서 깨어나며 춤을 추는 장면은 극중, 아서라는 인물의 모든 감정들을 한꺼번에 폭발시키는 영화 최고의 클라이막스로 숨이 턱 막히며 겪어보지 못한 전율을 선사시켜 주었습니다. 그렇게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선 새로운 조크가 떠오른 조커는 해방감이라는 감정을 표출한 경쾌한 춤을 추면서 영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조커라는 영화는 감정이란 걸 어떤 식으로 연출하고 표현해야 하는지 누구보다 잘 알았고 조커라는 캐릭터를 이용하여 이런 감정이란 요소를 극한으로 조각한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